예슈아가 왔었을 때 예슈아가 계속 뭐라 그랬냐면 구약에 봐라. 다윗에 의하여 임마누엘이 온다고 한 게 나다. 이사야서에 있지 않느냐 라고 했을 때 유대교의 그 유대인이 여러 지파가 있다고 했죠. 그때 파르시인하고 바리새인, 쉽게 말하면 어 다신교 우상숭배를 좋아했던 애네 둘, 예슈아하고 파르시인이 싸워요. 이게 여러분이 성경을 어떤 거를 읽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다 달라져. 파르시인이라고 써주는 데가 있고 안 써주는 데가 있고 그냥 바리새인으로 통일하는 데가 있고 그냥 유대인으로 통일하는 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슈아가 싸운 대상을 모르는 거야. 예슈아하고 사도바 사울하고 언제 만났는지 아세요? 만난 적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죠? 만난 적이 있어. 근데 사울이는 그러죠. 나는 예슈아를 본 적이 없다. 보진 못했어. 소리는 들었지. 사도행전에서 보면 바울이가 지 입으로 말해. 나는 파르시인의 아들입니다. 라고 던져. 그쵸? 그러면 예슈아가 누굴 찾아가? 파르시인하고 다퉈. 마태 보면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 다 봐. 예슈아가 뭐라 그러냐면 이런 방탕한 족속들아, 이 독사의 뱀의 자식들아, 어? 너희는 예물을 막 좋아하고 금을 좋아하고 은을 좋아하고 막 그렇게 비유하는 거 있죠? 그 말을 했던 그 대상이 파르시인이야. 파르시인이 뭐냐? 바벨 피 섞인 애들. 바벨론 알죠? 그냥 바벨이라고 할게요. 이런 피가 섞인 애들이야.